할렐루야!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5월 10일 말씀은 로마서 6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 앞에 우리의 몸을 누구에게 드리냐에 따라서 그 드려진 것이 드려진 이제 주체에 의해서 쓰이게 되는데, 우리가 불의의 무기로 사탄에게 또 세상에 우리의 몸을 제공하면은 결국 그 세상이 또 마귀가 죄를 짓는데 우리 몸을 쓰죠. 그래서 세상에 여러 가지 불의한 일, 죄악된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은 같은 인간이라도 그가 죄에 자기 몸을 드렸기 때문에 그 죄가 그를 지배해서 그런 불의한 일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는 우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쓰셔서 아름답고 복되고 또 의로운 일들을 하는데 우리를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인간적으로 볼 때 참 이해할 수 없거나 또 상상할 수 없는 그 일들을 또 같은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만들어 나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건 전부 하나님께 의의 이 무기로 드려져서 쓰임을 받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레티 카우만 여사가 그 제노아 궁전을 관람했던 이야기들 여기 적어놨는데요. 많은 방들, 화려한 방들 쭉 지나면서 보니까 그 유리 케이스로 이렇게 덮여 있는 그 안에 아주 완벽하게 훌륭하게 보존되어 있는 바이올린을 보았다고 합니다. 파가니니가 아주 좋아할 그 바이올린인데 크레모나산 바이올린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아주 그 만들어진 모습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완벽한 그런 악기였다고 하죠. 근데 만약에 그 파가니니라든지 또 대단한 바이올리니스트가 그곳에 있었다면은 얼마나 아름다운 놀라운 음악을 연주했겠는가 하고 상상은 해봤지만은 그건 가능하지가 않은 생각이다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바이올린이 그 케이스, 유리 케이스 안에 들어있고 자물쇠로 잠겨져 있기 때문에 누구도 함부로 이 악기에 접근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악기를 꺼내서 연주할 수는 더욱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대단한 악기냐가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느냐, 누가 쓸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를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대단한 인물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과연 하나님이 쓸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 그가 드려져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소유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할 수 있고 하나님이 자유자재로 접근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이 나를 원하는 대로 원하는 곳에 원하는 일에 쓸 수 있게 해드리는 그 전적인 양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레티카우만 여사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쓸 수 있는 기회를 드리세요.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이렇게 기회를 드릴 때 하나님이 계획하신 삶이 나의 인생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나는 얼마 전 작은 배를 샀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거침없이 바다를 항해했습니다. 바람이 상당히 불었습니다. 나는 작은 배를 멀리 또는 가까이 조종했습니다. 배가 나의 것이었고 공기도 나의 것이었습니다. 바다도 나의 것이었습니다. 걱정은 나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 배는 밤마다 내가 수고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나는 일몰에 낚시터로 배를 몰고 갔습니다. 아침에 배는 전리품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이는 나의 정복의 수고와 기술로 찾아낸 것들이었습니다. 배는 내 것이었고 그물도 내 것이었고 기술도 내 것이었고 힘도 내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고요한 해변을 따라갔습니다. 그물을 바다에 던지는데 전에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나는 그분을 따라갔습니다. 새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배는 내 것이었지만 목소리는 그분의 것이었고 그분의 부르심에 대한 선택은 아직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호수에서 무서운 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내 모든 기술은 조타 장치에 아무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분을 잠에서 깨울 때까지 울부짖었습니다. 명하세요, 주님, 명령하십시오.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배가 그분의 것입니다. 바다도 그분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평강이 나와 모두에게 임했습니다. 한 번은 그분이 배에서 호기심 많은 군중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런 다음 나에게 바다에 그물을 내리라고 명하셨습니다. 나는 중얼거리면서도 순종했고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아 잡힌 것이 나를 놀래게 했습니다. 나를 겸손하게 만들었습니다. 배는 그분의 것입니다. 기술도 그분의 것입니다. 잡는 것도 그분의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뜻도 그분의 것입니다. 이 시를 읽으면서 뭘 생각하셨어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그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 생활을 하면서 배도 내 거고, 고기 잡는 기술도 내 거고, 잡은 고기도 내 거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인생을 살았죠. 그러나 주님을 만난 다음에, 주님을 모신 다음에 자기가 할 수 없는 일들을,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풍랑 가운데서 평안을 얻게 됐고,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가운데서 말씀에 순종해서 풍성한 수확을 누리게 되는데, 그 안에는 전적인 양도, 내 것이 아니라 당신 것입니다. 내 인생도 당신의 것입니다. 내 배도 당신의 것입니다. 내 모든 지혜도 당신의 것입니다. 이렇게 양도할 때, 그때 이전에 그가 알지 못했던, 그전에 그가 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일들이 그의 삶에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좀 양도하는 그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고 정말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일들이 우리 안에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양도함으로써 주님께 기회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운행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